네, 반갑습니다. 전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신고등학교 일 학년의 국어과 설명회를 맡은 강사 문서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설명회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누군지 강사 소개부터 간략하게 하고요. 이제 학생들 처음으로 중등국어에서 고등국어로 가는 시점이잖아요. 고등국어 어떻게 달라졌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신고등학교 국어시험을 제가 직접 분석해 봤는데요. 그 분석한 내용, 특징들 설명해 드리고 마지막으로 경신고 내신과 수능국어 만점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제 수업의 커리큘럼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입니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국어국문, 철학, 국어과 교직을 우등으로 졸업하였고요. 인문대 전체 수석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대학교 일반대학원에서 국어교육 전공하고 있고요. 국어과 정교사 이 급 자격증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라고 아주 유명한 사설 모의고사죠. 그 모의고사의 국어 영역을 직접 출제하, 직접 출제하면서 문제를 내는 사람들은 어떤 부분에서 변별력을 만드는지, 그리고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어려워하는지에 대해서도 깊이 분석하고 공부했었습니다. 이제 고등국어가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부분이 바뀌었는데요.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보게 될 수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국어과에서는요, 선택 과목이 모두 사라지고 전부 다 공통 과목으로 개편이 됩니다. 현재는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수능을 볼 수 있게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고 문학, 독서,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까지 모두 다 잘해야지 수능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과학에서도 모두 다 통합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학생들이 공부하게 될 사회과학의 양이 굉장히 많아지게 돼요. 하지만 이 난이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국어과에 대한 변별력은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요대학에서 최저 학력 기준이 새롭게 신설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내신으로 대학 갈 거야, 수시로 대학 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모두 다 수능을 잘 쳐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대학 입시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이천이십이 학년도 교육과정으로 전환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보게 될 공통 국어 또한 많은 부분이 달라지게 됩니다. 공통점이라고 한다면요, 이천십오 교육과정과 내용 측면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문학, 독서, 문법의 총체적인 범위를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는 모두 다 다룹니다. 하지만 조금 더 달라진 점이 있다면 매체 단원이 신설되게 되면서 새롭게 공부해야 될 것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수행평가와 지필평가에서 논술형이 확대된다는 것이에요.
원래는 오지선다형이 논술형보다 압도적으로 많았지만 교육부의 지침으로 인해서 많은 내신에서 또 많은 수행평가에서 논술형을 확대함으로써 이제는 학생들이 문제를 찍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확실하게 다 알아야지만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중등국어에서 고등국어로 바뀌었다, 변화되었다는 점도 한번 봐볼만 합니다. 여기 나온 품사, 높임법, 음운, 형태소 모두 다 학생들이 중학교 때 배운 내용입니다. 하지만 중학교 때는 난이도 순으로 배우기 때문에 학생들의 국어 공부의 체계가 전혀 잡혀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등국어에서 고등국어로 바뀌었다면 우리는 문법은 음운에서 담화까지 순서대로, 그리고 문학은 갈래별로, 독서는 제재별로 새롭게 고등국어에 대한 기초를 닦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신국어와 수능국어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아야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중학생 때는 내신국어만 해봤을 텐데요. 수능국어를 맛보면 정말 어려운데? 나 못하겠는데? 하고 생각하는 친구도 정말 많을 겁니다. 수능국어가 내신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신국어와 수능국어는 분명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챙겨 나가야만 합니다. 이제는 제가 경신고 국어시험을 직접 분석하고 그 분석한 것을 토대로 특징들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경신고등학교는요, 모의고사 유형의 문제와 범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특히나 문학에서 두드러지는데요. 제가 직접 분석한 내용이거든요. 시어의 의미를 유추하거나 화자와 시적 맥락을 파악하거나 아니면 시상전개를 이해하거나 이 모든 것들은 내신 범위에서는 정확하게 다루지 않은 수능형의 문제에서 다루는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선생님들은 이런 것들을 내신 문제로 낸다는 것이죠. 두 번째, 매우 문법 범위가 방대합니다. 한 시험에서요, 전체 문법 범위의 절반 정도를 다루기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문제는 지엽적으로 나와요. 굉장히 특이하죠? 문법 문제가 굉장히 방대하다면, 방대하게 문법 범위가 정해져 있다면 시험 문제는 좀 쉬울만 한데 아주 교묘하게 문제를 냅니다. 이 문제를 보시면요, 의문표를 전부 다 암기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이 문제를 보시면요, 단순하게 품사를 분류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품사 종류 암기까지 전부 다 할 수 있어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방대한 양이라서 학생들의 학습 부담도 큰데 문제는 또 굉장히 지엽적으로 나와서 변별력 확보 또한 아주 잘 되는 시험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신고 문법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 번째, 경신고는 서술형도 매우 매우 고난도로 나옵니다. 변별력을 확보하기 위함인데요. 가장 높은 배점이 서술형에 다 몰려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주 까다로운 예문 분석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수 쓰기를 통해서 아예 부분 점수를 없앱니다. 대충 알면 맞출 수 없는 거죠. 정답이 열세 개인데 열두 개 쓰면 아예 틀린 걸로 치부해버립니다.
치부해 버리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술에 아주 까다로운 다양한 조건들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찾아 쓰라, 너의 생각을 쓰라 이런 것들이 아니고 이 세 개의 조건을 전부 다 만족해야지만 온전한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분 점수도 주지 않고 복합사고를 통해서 난도까지 향상을 하니까 이 변별력이 여기서 바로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그대로 유지되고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개정 교육과정의 변화로 인해서 서술형, 논술형을 교육부에서 내신 시험에도 더 늘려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경신고는 원래 서술형이 어려웠는데 더 어려워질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보기를 통해서 생소한 맥락을 첨가하기도 해요. 이것 또한 모의고사형의 문제라는 것인데요. 이 보기는 학생들이 실제 수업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보기의 내용입니다. 아주 생소한 맥락인데요. 이 맥락, 처음 보는 내용을 이해하고 분석하고 잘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내신 공부만으로 안 됩니다. 모의고사형의 보기 문항을 통해서 학생들이 처음 보는 맥락을 첨가하기 때문에 내신 공부도 내신 공부대로 따로 잘 하지만 수능 국어 공부 또한 함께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학생 수가 매우 적습니다. 등급 컷이 매우 높습니다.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 한두 문제 차이로 전부 다 갈리게 됩니다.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아무리 시험이 어렵게 나오더라도 매우 촘촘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내신 오 등급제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굉장히 촘촘하게 등급이 갈릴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교과서 출판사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과 완전 지문이 달라지게 됩니다. 한번 보시죠. 원래는 해내메듀였는데 이제 지학사로 교과서가 완전 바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가 바뀌면서 시험 지문이 기존과 완전 달라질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요? 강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면밀하게 학교 선생님이 지금 진도를 어떻게 나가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구성하시는지 굉장히 빠르게 체크하고 그것을 수업에 녹여 나갈 정도의 전문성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것들을 제 수업에 담아서 한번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내신과 수능 국어 모두를 다 잡을 수 있는 제 수업 완성 비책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우선 내신을 위한 내신 완성 비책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적어 보았어요. 교재 측면에서는 교과서 출판사와 자습서 문제집 전체적으로 완전하게 분석하는 거 중요합니다. 학교 선생님도 이것을 토대로 시험을 출제하기도 하고 수업을 준비하기도 하니까요. 거기다가 더해서 경신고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가 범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든 분석집 또한 제공할 예정입니다. 자체 개념 문제풀이 교재 또한 제공하고요. 계속 쪽지 시험을 보면서 학생들이 진짜 이 개념 완전하게 이해했는지 손으로 쓸 수 있게 하겠습니다.
학습적인 측면에서는요, 큰 범위의 핵심부터 좁은 범위의 디테일까지 전부 다 강의에 녹여서 내용 강의할 거고요. 빈칸 채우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서답형에도 잘할 수 있게 돕겠습니다. 또 오지선다형 문제풀이와 오답 정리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오더라도 잘 풀 수 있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가장 강조될 겁니다. 특히나 경신고에서는 서술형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조건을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그래서 어떻게 답을 써야 되는지도 제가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케어 또한 필요하죠. 학생들의 공부는 학원에서 시작해서 집까지 쭉 이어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질의응답을 통해서 카톡방으로 학생들이 질문하면 대답해 줄 거고요. 오답노트도 점검해서 학생들이 지금 뭘 잘하고 못하고 있는지를 항상 확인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신 자체가 수능형 국어사고를 요구하기 때문에요. 앞서 얘기한 내신 비책도 중요하지만 수능 국어 또한 함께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자세한 완성 로드맵을 준비해 봤는데요. 국어 완성 로드맵을 준비해 봤어요. 이 부분은 상반기와 관련된 커리큘럼입니다. 삼월부터 칠월 초까지는 일 학기 내신이 시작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본격적으로 고등국어를 학생들이 처음으로 공부하게 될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문학과 문법의 개념어를 완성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모의고사와 내신을 함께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될 건데, 개념어를 알아야지 쓸 수도 있고 해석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가장 치중해서 설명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대문학도 어떻게 읽는지 이때부터 시작을 하고, 독서 같은 경우도 이제부터는 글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문해력을 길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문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지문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찬찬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 방학이 되었죠. 방학이 되면 학기 중에는 하지 못했던 새로운 공부들을 계속 진행해 나가야 되는데요. 이때는 고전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고전문학과 고전문법에 대한 학습, 그리고 앞서서는 독서를 어떻게 글을 읽는가와 관련된 공부를 했다면 이젠 진짜 수능처럼 과학지문은 어떻게 써지는지, 사회지문은 어떻게 써지는지 제재별로 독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기서 고전을 공부하는 이유는요, 학기 중에 못했던 고전 공부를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경신고 같은 경우는 이 학기 때 고전이 매우 중요해지기 때문에 또 내신과 모의고사를 함께 이어주는 제가 선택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학기가 되면 이제 하반기 로드맵이 시작이 되죠. 구월부터 십이월 초까지는 이 학기 내신 기간입니다. 내신 갈무리를 하기도 하고 급작스럽게 모고 난도가 상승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시 같은 경우는 유월 모의고사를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월 모의고사 이후에 바로 구월 모의고사와 십일월 모의고사를 보기 때문에 모의고사의 공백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 갑자기 국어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계속 고전문법 문제풀이를 하면서도 문학과 독서의 모의고사 지문 분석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학생들이 낯설어하지 않도록요.
그 다음에 겨울방학이 되면 또 중요한 시점이죠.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기 전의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문법을 완성해야 됩니다. 앞서서 현대문법과 고전문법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수능까지 가져갈 문법을 총정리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독서, 문학, 기출 학습을 통해서 미리 예습하고 고등학교 이 학년 국어 잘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이제 내신 완성 육 주 로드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앞서서는 아주 개괄적이고 큰 그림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다면 이제는 경신고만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육 주 로드맵입니다. 육 주 정도로 내신 완성 기간을 잡았어요. 일, 이 주차부터 시험 전날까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될지를 간략하게 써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내신 교재와 학교 선생님 필기까지 완전하게 분석합니다. 단순하게 자습서와 문제집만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학생들이 직접 가져온 필기까지 분석하면서 아, 이 부분을 학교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직접 보고 판단하고 수업에 녹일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는 다양한 문제풀이를 해야겠죠. 오엑스 문항, 빈칸 채우기, 오지선다, 그리고 서술형 강조드렸죠. 서술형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또 최종 정리하고 시험 전날에는 직전 보강을 통해서 학생들이 마지막까지 벼락치기 하고 시험장에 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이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왼쪽 부분보다 조금 더 상세하게 써봤는데 조금 달라진 부분이라고 한다면 서답형 연습이 바로 일 주차부터 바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서답형 연습, 그 다음에 서술형 같은 경우는 많은 학생들이 오엑스 문항 다 풀고 나서 공부 다 한 다음에 시험 일주일 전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경신고 내신 같은 경우는 이미 서술형에서 모든 변별력을 다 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뒷부분을 빼게 된다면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시작할 때부터 서답형 연습시키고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논술형까지 쓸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제가 잘 살피겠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주 쪽지 시험 보고 오답노트 검사하고 개별적으로 학습 피드백 드리면서 학생들이 학원에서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집에서까지 쭉 국어 공부를 원활하게 이어갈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설명회는 여기까지이고요. 제가 열게 될 국어 수업은요, 목요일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삼월 육일 목요일부터 개강하니까요. 제 수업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